안녕하세요. 기타 치고 노래 부르는 김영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원래 교회를 다녔었는데 성가대를 했었어요. <laughs> 성가대를 하면서 노래를 부르잖아요. 노래를 부르는데 노래 부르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렸을 때부터 만화 주제가를 엄청 막 따라 부르고 주제가만 나오면 막 따라 부르고 이렇게 시작을 하면서 또 남들이랑 다 똑같아요. 피아노 학원 다녀보자 해서 피아노 학원 다녔는데 피아노 학원 너무 재밌는 거예요. 다른 악기를 또 해보고 싶어서 바이올린을 한 6년 하다가 보니까 점점 지루한 거예요. 기타를 배우고 노래를 막 했었어요. 막 랩도 해보고 어머니 생일날에 노래를 만들어서 드렸어요. 어머니가 너무 좋아하시고 그걸 들은 이모들이 녹음용 마이크를 하나 사주셔가지고 그걸로 집에서 녹음을 해보고 아 너무 재밌다. 그냥 재미로만 그쳤었어요. 사실 근데 뭔가 음악을 할 것 같았어요. 제 앞으로의 인생에서는 음악은 쭉 함께 할 것 같았는데 그냥 난 노래하는 게 제일 재밌고 노래 부르는 게 가장 좋고 누구한테 불러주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악을 한다고 말해야 될 때 그냥 나 음악 할래 이러면은 누가 시켜주겠어요. 그냥 아, 나 음악 할래 이렇게 뭔가 철없이 말하는 것보다는 나 이렇게 음악 하고 싶다 라고 말하고 싶었던 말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노래만 부를 때는 너무 행복하죠. 준비하는 과정에서의 문제가 많기 때문에 그게 너무 힘든데 그걸 버틴다, 버틴다, 버틴다? 관심인 것 같아요. 관심이 없으면은 정말 배고파질 수도 있는 그 관심이 원동력이 되고 때로는 이렇게 어떻게 버팀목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뭔가 힘들 때, 지칠 때 옛날 영상 막 보거든요. 대학교 다니면서 밴드 했을 때는 진짜 바에서 공연을 많이 했었는데 사장님만 있고 사람이 아무도 없었었어요. 사람이 아무도 없고 멘트를 하래요, 저보고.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연습해야 된다고. 차비값도 안 나왔어요. 지하철 뭐 버스값도 안 나왔는데 돌이켜봤을 때 지금의 저는 너무 행복한 사람이에요. 밥도 되게 너무 맛있게 먹고 맛있는 거 먹고 노래 부를 때 앞에 사람들이 있고 또 이렇게 카메라도 있고 이렇게 불러주시고 너무 과분한 사랑 받고 있는 것 같아서 노래에 흠이 없다고 이름을 김영호로 개명을 하래요.
별명이 좀 많았어요, 학창 시절에. 오리 닮았다는 얘기도 많이 듣고, 요괴 중에 가파라고 있거든요. 그거 닮았다는 소리도, 그게 별명이었어요. 요즘에는 만세, <laughs> 류준열님, 저는 모르겠거든요. 어떻게 애기랑 닮지? <laughs> 그게 막
외모도 닮으시나요?
글쎄요. <laughs> 닮았다 닮았다 하는데 진짜 모르겠어요. 창모님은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악 엄청 많이 들어요. 네, 그분 수면 위로 떠오르시기 전에 사운드 클라우드로 엄청 많이 들었었거든요. 너무 감사하죠. 너무 좋아하는 두 분이고 비슷하다 이렇게 비교까지 해주는 거 보면 너무 뭐라 해야 되지? 너무 감사해요. 과분하고 너무 즐겨듣던 음악이니까 그렇게 부를 수 있었던 것 같고 따라 부르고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하다 보니까 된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제 레트로 가이, 뭐 옛날 음악 좋아하는 뭐 옛날 감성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데 레트로를 고집하는 건 아니고요. 요즘 음악도 좋아하는 것도 너무 많고 그냥 좋은 음악을 듣다 보니까 그런 곡들이 계속 어떻게 제 레파토리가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해요. 아니요, 저 목이 안 쉬어요. 어렸을 때 뭐 운동회, 체육대 이런 거 하면 소리 엄청 질렀거든요. 그럴 때 목이 쉰 적은 있는데 노래 부르다 목 쉬, 뭐 목이 안 좋아지면 또 그때 또 맛이 다르지 않을까요? 변성기가 좀 심하게 왔죠. 원래 목소리가 아니야 아니야 약간 뭔가 이런 느낌이야. 부럽진 않아요. 아니 그냥 부럽다? 그건 좀 부럽다. 고음 막 쫙 올라가 그런 거는 가끔 부러운데, 근데 뭐 그런 사람도 있으면 나 같은 사람도 있어야 되니까 그냥 적재적소에 필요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검정치마라는 아티스트를 되게 좋아하고요. 오아시스, 비틀즈, 요즘 또 LP를 사고 있거든요. 그래, 그런 음악들 되게 요즘 많이 즐겨 듣고 힙합도 많이 듣고 빈지노님 되게 좋아하고 DPR 라이브도 되게 좋아하고. 그러면은 리암 갤러거랑 한번 해보고 싶어요. 빈지노님이랑 한번 해보고 싶기는 하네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연락이 먼저 와가지고 어? 무슨 노래를 같이 하자는 거지? 매드클라운님 워낙 좋아해가지고 어렸을 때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바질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 노래를 되게 좋아했는데 가이드 한 걸 들려주시는데 언제 나오세요? 이럴 거예요. 영흠 씨 혼자 다 하셔야 된다고요. 좀 웃겼는데 좋았죠. 한 곡 다 주시니까. 노래도 너무 좋아서 그냥 불러야지만 생각했어요. 아, 가사도 있었어요. 가사가 너무 좋았어요. 용기 내지 마세요. 이 그 제목 자체가 독특하잖아요. 진짜 용기 내지 말라고 용기 내지 마세요라고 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런 게 좀 재밌잖아요. 저도 궁금해요. <laughs> 되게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있어요. 네. <laughs> 끝. 공연이 너무 하고 싶어요. 앞에서 네. 마스크 없이 얼굴 마주 보면서 뭐 한두 사람이라도 좋으니까 노래 부르고 싶어요. 항상 목표는 크잖아요. 사실 저도 빌보드에 올라가 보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냥 음악 꾸준히 오래 하는 거, 천천히 가도 좋으니까 그냥 별탈 없이 음악만 계속 오래 하는 게 목표예요. 감사합니다. 오늘 <laughs> 너무 재밌었고 얼른 마스크 없이 여러분과 만나서 노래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